안녕하세요. 해피데이다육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요리하려고 이런 재료를 준비했을까요? 자, 감이 오시죠? 자, 이 식빵하고 계란, 감자, 그리고 이 케첩하고 머스터드 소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 원래는 여기 오이가 들어가면 삼색 샌드위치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이가 준비가 안 돼서 파프리카나 상추 이런 것들을 곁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감자는 어, 껍질을 벗겨서 삶아주고 계란도 삶아주겠습니다. 그래서 으깨줘요. 너무 많이 삶으면 잘 안 으깨지겠죠? 자, 감자도 이 압력솥에다가 삶으면 빨리 이, 요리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감자랑 감자 다 까서 물을 한 두 컵 정도 넣었어요. 왜냐면 이게 좀, 어, 물러져야지 으깨기가 좋아요. 너무 다, 단단하면 잘 안 으깨지겠죠. 이걸 잘게 자를 수도 있는데, 자, 여기 지금 계란을 약간 뭐 물에 완전히 잠기지는 않았지만, 자, 소금을 넣어줘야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감자에도 소금을 약간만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계란도 삶고, 계란도 삶고, 자, 계란을 이쪽에다 삶아야 되겠다. 계란도 삶고, 감자도 삶고, 감자도 삶고, 계란도 삶고. 자, 이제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 뚜껑을 덮어줘야 빨리 끓고 열을 에, 소모하는, 소모하는 확률이 줄어듭니다. 왜 뚜껑을 닫느냐? 이럴 때는 압력솥이니까 뚜껑을 닫아주는 게 좋겠죠. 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여기다 할까요? 여기다 할게요. 자, 불을 두 개 다 켰고 삶고 있어요. 자, 이제 어, 요것만 익히면 반은 된 겁니다. 자, 어, 계란이 마구 끓고 있어요. 그런데 이 계란이 완숙보다는 살짝 반숙, 그러니까 완숙과 반숙 사이, 그래야 잘 으깨질 것 같아요. 너무, 어, 익은 것보다. 자, 그리고 감자도 옆에서 지금, 음, 김이 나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그 으깨가지고 샌드위치를 만들려고요. 아, 감자를 쪄서 이렇게 방망이로 으깼습니다. 여기다 뭘 더 넣냐면 마요네즈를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네즈 하나, 둘, 셋. 세 개 정도 넣어볼까요? 그럼 더 부드러워질 것 같아요. 이게 간이 돼 있어요. 제가 왼손에 카메라를 들어서 지금 좀 불편하긴 한데 이래서 으깹니다. 여기 소금으로 약간 간을 해준 데다가 마요네즈에도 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으깨줍니다. 자, 이제 여기 계란도, 계란도 이제 으깨줘야 되겠죠. 계란도 으깨줘야 되는데, 오, 제가 반숙을 하려고 그랬는데 완숙이 돼버렸네요. 자, 완숙이 돼버렸어요. 이제 제가 삶으면 불을 끈 다음에 좀 기다려요. 불을 끈 다음에 좀 기다리는데 이게 또 완숙이 돼버렸네. 여기다는 소스를 뭘 넣으면 좋을까요? 머스터드 소스를 좀 넣어볼까요? 이것도 으깨줘야 되거든요. 제가 중학교 가정 시간에 실습할 때 삼색 샌드위치를 만들었는데 어, 그게 잊혀지질 않아요. 근데 지금은 뭐 치즈나 이런 거 넣어서 쉽게 만들지만 그때는 그때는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만들었어요. 삼색 샌드위치. 여기 이제 오이를 잘게 썰어서 <clears throat> 납작납작하게 썰어서 소금에 절여서 꾹 짜가지고 그것도 마요네즈에다가 <clears throat> 버무린 다음에 샌드위치 안에 넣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오늘은 음, 재료가 있어서 여기 머스터드 소스 약간 넣고요. 그때는 머스터드 소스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 이거 육류, 육류 들어갈 때 이 소스가 좀 들어가면 좋죠. 많이는 안 넣고요. 자, 또 여기다도 마요네즈, 마요네즈가 사실 많이 들어가네요. 마요네즈 두 번. 칼로리가 적진 않아. 그렇지만 하면은 맛있답니다. 이게 원래 노란색, 하얀색 나눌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정성이 많이 들어가네요. 지금 치즈도 있긴 한데 치즈까지 넣으면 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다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계란인데 마요네즈를 한 숟가락 더 넣습니다. 자, 조금 더 부드러우라고 여기다도 마요네즈를 두 숟가락 더 넣습니다. 마요네즈가 칼로리가 좀 있어요. 그래도 어, 맛있게 먹으려면 부드러워야 될 것 같아서 넣었습니다. 이제 계속 쪄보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부드러워지면 샌드위치 사이에 넣을게요. 자, 이거는 계란과 계란과 마요네즈를 섞어서 으깬 겁니다. 자, 이거는 감자입니다. 감자잎 으깬 겁니다. 마요네즈와 섞어서. 자, 이제 이거를 빵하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빵 다 만들었습니다. 모양은 뭐 그 프로가 만든 것 같지 않지만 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많이 만들었죠. 자, 빵 그 한 봉지를 다 만들고 가장자리는 썰어서 냉동실에 넣어놨습니다. 나중에 빵가루 필요하면 쓰려고요. 자, 오늘 아침 식사입니다. 해피데이다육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